안녕하세요. 제가 오늘은 이 무뼈 닭발을 발굴해 가지고 어, 숯불에다가 어, 구, 구이를 해서 먹는 거를 알려드리겠습니다. 처음에 준비물을 이렇게 해서 이게 맨손으로는 미끄러워서 못해요. 이렇게 장갑을 끼고 해야 돼요. 어, 이거는 처음에 일 차 작업이에요. 이렇게 하면은 이렇게, 이렇게 큰 뼈가 이렇게 나와요. 이게 살만 나오고, 예, 이렇게 뼈만 나와요. 이렇게 이렇게 살 나오고, 이게 일 차 작업이고 이 차는 이렇게 좀 큰 걸로 이렇게 하면은 이렇게 살만 나와요. 네, 살만 나오죠? 일 차 작업인데요. 아직까지는 기계화가 안 되고 순, 수작업으로 이렇게 일일이 다 해야 돼요. 아직은 기계가 안 나왔대요. 이게 어려워가지고요. 일일이 손으로 이렇게 다 해야 돼요. 정성껏. 다 이렇게 수작업밖에 안 됩니다. 딴 거는 다 기계화가 되는데 이것만큼 안 돼요. 짜잔! 드디어 킬로 오백 정도를 무뼈 완성했습니다. 이거는 이제 다 버릴 거고요. 이거는 이제 하, 이 킬로 오백 했는데 한 팔백 그램 정도 이렇게 나왔습니다. 이 무뼈 싹 뼈 하나도 없어요. 예, 이걸로 이제 가지 양념을 해가지고 일 차 작업해서 숯불로 해서 보여드릴게요. 이제 이거를 깨, 깨끗이 물로 씻습니다. 한번 삶아내야 돼요. 한번. 저기 생강 액기스예요. 이거다 좀 넣어가지고 이렇게 끓이면 아무 냄새 없고 아주 맛있게 잘 됩니다. 음, 팍 이렇게 한 오 분 정도 삶아서 이렇게 다 익었어요. 이거를 이제 또, 또 씻을 거예요. 이제 이렇게 한번 삶은 거를 아까 깨끗이 씻어서 이제 많이는 안 씻어도 돼요. 한 번 정도만.
이렇게 이제 한번 삶아낸 거를 가진 양념을 해가지고 일 차적으로 또 볶을 거예요. 볶고, 음, 고추장. 주부님들은 그냥 이렇게 뭐 저울 안 달고 그냥 이렇게 감으로 하면 돼요. 마늘 다진 거, 이거는 쇠고기 다시다를 약간 넣으면 돼요. 또 이거는 제가 봄에 저기 칡새순 액기스를 담아놓은 거예요. 이게 갱년기 아줌마들한테 좋고 이거 아주 좋답니다. 갱년기 아줌마들. 칡새순 액기스예요. 그요 고춧가루. 뭐 양념은 이렇게 많이 안 들어가요. 이렇게 해서 색깔 너무 좋죠? 이렇게 해서 이제 여기다가 지금도 그냥 맛있는 냄새 나는데요. 이제, 이제.
이거 한번 데친 거라요. 음, 이렇게 해서 이제 다시 숯불에서 이제 덮을 거예요. 이제 숯불
닭발은, 닭발은 숯에다 이렇게 불 냄새를 한번 불내를 나게 해야 맛이 더 난다고 하더라고요.
불내가 나요.
맛있습니다. 먹어볼래요? 맛있어요. 여기다 파 같은 것 좀 올려놓으면 좋은데, 파
너무 저렇게 있잖아.
꼬실꼬실 맛있게 익어가고 있어요.
이쪽으로 붙여야지. 여기서 꽃이라고 사람이 먹어도 되는 그 약초예요. 인동초라고.
아주 맛있게 익어갔습니다.
음, 인동초 꽃도 예뻐요.
아주 맛있게 익어가네요.
아주 맛있게 됐어요.
그리고 이거는 하수오라고 여성분들한테 참 좋다고 그래요. 우리가 산에, 산에 가서 직접 채취해가지고 일 년 전에 담아놓은 거예요.
이거 벗어야지 나는 이제.
예. 아이고. 벌이 다 날라드네. 이거, 일요일 날은 이렇게 쉬는 날 신랑하고 이 식구들이 이렇게 한 잔씩 먹고 지냅니다.
이거 먹으면 안 되는데. 이거, 이거 치워.
아, 아, 아.
아니, 아니.
어때요?
자, 한번 맛 한번, 맛, 맛 한번 볼게요.
맛있게 드세요? 음, 한번 드셔보세요. 음, 꼬들꼬들 너무 맛있어요. 완전 숯불에 구워가지고 맛있고 너무, 음, 이렇게 이제 맛있게 먹고 오늘은 이 요리는 끝내겠습니다.
맛있다. 빠이빠이.
음, 맛있어요.
맛있어요.